네, 이번 지역 양천구 목동입니다. 이 목동 하면은 아직까지도 서남권에서 마곡이 생겼지만 부촌 이미지로 지금도 남아있는 곳이죠. 팔십 년대 중반에 목동 신시가지가 개발될 당시부터 이미 서남권의 고급 주거지로 급부상을 하고 있고요. 현재까지도 그러한 이미지를 강남처럼 갖고 있는 곳이기도 하는데요. 특히 뭐 고급 인프라뿐만이 아니라 학군이 상당히 유명세를 떨친 그런 곳이기도 하죠. 어, 최근에는 이제 재개발, 재건축 이슈로 다시 한번 뜨겁게 주목을 받는 곳, 곳으로서 앞으로 이제 스마트 도시로 변모를 하는 곳입니다. 이런 재건축뿐만이 아니라 아, 아파트 재건축 사업이 아, 뿐만이 아니라 또 교통계획이 많이 아, 잡혀 있기 때문에 어떤 지역적 가치는 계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오 호선 목동역에서 오 분 거리라고 하니까 역세권 입지가 아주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입지 환경에 대해서 전문가님께 자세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목동 사거리, 목동 사거리를 이제 목동 로데오 거리라고 하죠. 이 로데오 거리 안에 준주거 지역의 도로변, 대로변입니다. 이 대로변의 코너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어, 상당히 가시성이 탁월한 두 개 동의 오피스텔인데요. 여기는 이제 아파트 느낌이 많이 나는 오피스텔로서 거주 편의성을 높인 현장이 되겠습니다. 아, 로데오 거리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예전부터 상권이 아주 활성화되어 있고요. 현재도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실생활에 필요한 상업시설이라든지 관공서, 행정기관이 밀집이 되어 있는 목동 중심생활권 위치이기도 하죠. 어, 또 뭐 바로 왼쪽에 마곡산업단지, 바로 오른쪽에는 여, 어떤 도심화되는 영등포 여의도와 밀접해 있기 때문에 대규모 업무지구를 끼고 있는 위치다라고 볼 수 있고요. 현장은 이제 목동역에서 바로 어, 큰 길로 위쪽으로 직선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출퇴근길 안전하고요. 모든 시설들을 원스톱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는 어, 입지여서 어, 상당히 그 거주 편의성이 어, 좋다고 볼 수가 있고, 또 주변이 목동 재건축 단지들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이런 재건축이 진행이 될수록 함께 성장을 할 수가 있는 입지가 되겠습니다. 아, 또 유명 학군들이 많기 때문에 강남 팔 학군처럼 거주 이전을 하는 어떤 학군을 따라서 거주 이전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직도 어, 교육열이 식지가 않은 학군 특수를 갖고 있는 지역으로서 바로 위에 있는 삼 단지, 사 단지 같은 경우에는 강서구, 양천구를 통틀어서 가장 서울대를 많이 배출한 학교라고, 학군들이 많이 모여 있다고 합니다.
아, 교통을 보시면은요, 오 호선 목동역을 초역세권으로 이용을 할 수도 있고 올림픽대로나 서부간선도로, 경인고속도로 진입 빠릅니다. 그래서 서울 수도권 이동 좋고요. 아, 또한 바로 앞에 이제 경인고속도로 지중화 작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경인고속도로가 상당히 그 교통 정체가 심하죠. 어, 그러면 이 교통도 해소가 되고 위에는 공원이 되고요. 또한 아파트 사, 오, 육, 칠 단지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직주 근접뿐만이 아니라 주거 환경 개선이 뛰어나게 좋아질 것으로 어, 보고 있고요. 이 일대는 이제 우선은 신축이 들어설 오피스텔 부지가 많이 희소합니다. 대부분이 이제 다 이미 잘 갖춰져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이전에 있는 오피스텔들은 다 이십 년 이상이기 때문에 본 현장은 두 개 동으로서 신축 또 코너 건물로서 어, 상당히 어떤 주택적인 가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목동 재건축의 현재 평균 평당가가 사천만 원대, 또 현장 바로 아래에 있는 칠 단지 붙어 있는 곳이죠. 여기는 가장 에이스 단지죠, 현재. 그래서 평당 평당가가 지금 현재 한 육천만 원대로 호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 목동의 주변에 어, 재건축 아파트의 부동산 수준을 감안한다면 이런 투룸 주택으로서 상당히 가격 경쟁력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인근에 뭐 학원가 수요 많고요. 방송국을 비롯해서 업무단지, 직장인 수요 많습니다. 재건축 이주 수요까지도 받을 수 있는 입지로서 주거 만족도를 높이는 어떤 병원 시설이라든지 공원 상당히 많이 있죠. 아, 또한 뭐 체육시설, 이런 집객시설들이 고루 잘 갖춰져 있어서 우수한 주거 환경과 미래 가치까지 품은 입지다라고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목동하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바로 학군 아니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근데 학군뿐만 아니라 뭐 쇼핑시설, 대학병원, 방송국 등 다양한 인프라가 시설이 아주 잘 갖춰져 있고요. 목동 재건축 우리 추진하고 있는 지역과 굉장히 가깝게 인접해 있어서 가치 상승이 같이 올라갈 것이라고 또 전문가님께서 얘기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요. 방송국을 필두로 많은 업무 시설이 아주 잘 갖춰져 있어서 임대 시장까지 활성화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주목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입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알아봤고요. 다음으로는 우리 가치 상승을 이끌 미래 호, 어, 개발 호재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제 목동 재건축 사업을 댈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총 십사 단지까지 현재 이만 육천육백 세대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재건축 연한이 대부분 지났다라고 볼 수가 있고, 어, 현재 정밀 안전 진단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구단위 계획 수립이 남겨둔 상황인데요. 여기는 이제 대지 지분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칠 단지 같은 경우가 호가가 많은 이유는 어, 삼십오 평 기준으로 대지 지분이 이십구 평이나 되기 때문에 아, 상당히 대지 지분이 높고 용적률이 낮기 때문에 새로 지을 경우에 더 높이 올라갈 수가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잠실 재건축을 뛰어넘는 재건축 시에 오만 육천 세대 이상을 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정밀안전진단이 통과한 단지가 나올 때마다 아파트 가격이 아, 많이 상승을 해왔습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 개발이 진행이 될수록 이제 빛을 발하는 곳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직 가격이 높지 않은 이런 주변의 소형 주택에 관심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두 번째는 서부 화물 트럭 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도시첨단 아, 복합물류 시범단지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송 주선만 하던 곳이 앞으로 첨단 도시물류센터로서 업무라든지 쇼핑, 호텔, 영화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고급 인프라들이 들어오는 것이죠. 아, 그래서 많은 일자리가 생성이 되는 사업이고요. 월드컵 대교도 이제 앞서 말씀드렸지만 곧 완성이 되고 현장 입장에서는 특히 마포 상암 접근성이 많이 좋아질 것이고요. 서부간선도로라든지 제물포 터널, 영등포 여의도 가는 길이 훨씬 더 빨라지기 때문에 현장은 많은 수혜를 보게 될 것입니다. 아, 가장 중요한 강북 횡단선, 이 현장 바로 앞에 목동 사거리에 이 시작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청량리까지 이어지는데요. 이 구호선과도 연동이 되고요. 강북과 강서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현장은 더블 역세권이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원종 홍대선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구호선과 연동이 되면서 강서구 거쳐서 홍대까지 이어지는 그런 노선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목동선 보시겠습니다. 목동선 같은 경우에는 아, 굉장히 사업이 빠른데요. 이십이 년에 착공이 되는데, 아, 여기는 이제 강서구 양천구를 어, 관통을 해서 영등포권으로 이어지는 노선이죠. 그래서 양천구에 급증하는 교통 수요를 대처하는 그런 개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 노선이 다 맞물리고 연동이 되면서 실생활의 교통 개선이 이루어지고요. 강남, 강북 연결성 대폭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역에 미치는 가치 상승 크게 보고 있습니다.
네, 우리 개발 호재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목동 아파트 재건축 추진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이주 수요 흡수가 아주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서부 또 화물트럭 터미널이 또 개발이 된다고 합니다. 굉장한 개발 소식이고요. 또 이번에는 교통호재도 만만치가 않은데 월드컵 대교 개통이 또 예정이 돼 있어가지고 상암 접근성도 아주 빠르게 접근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대되는 게 저는 강북판 구 호선, 강북 횡단선인데요. 이게 이제 이천이십팔 년에 개통이 예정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목동 투룸 오피스텔의 현재 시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세는 이억 구천만 원에서 삼억 천만 원이고요. 전세는 이억 육천만 원에서 이억 칠천만 원, 어, 가능하면 투자 금액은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되겠고요. 어, 월세는 어, 보증금 천만 원에 월 백만 원에서 백십만 원, 대출 어, 약 칠십 퍼센트 가능합니다. 대출을 활용하시게 되면은 투자 금액은 칠천칠백만 원에서 팔천삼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제가 다시 한번 시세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양천구 목동의 우리 투룸 오피스텔의 평균 매매가는요, 우리 이억 구천만 원에서 삼억 천만 원이고요. 전세임대 시 실투자 금액이 우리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월세임대 시 실투자 금액이 우리 칠천칠백만 원에서 팔천삼백만 원까지 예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목동에서 오피스텔을 투자할 때 이것만큼은 주의해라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여기는 일 층에서 십사 층까지 총 칠십팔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쓰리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통풍 채광 아주 뛰어나고요. 밝은 톤으로서 넓어 보이고 대로변에 있기 때문에 가시성, 개방감 아주 우수합니다. 대부분이 투룸 오피스텔로 이루어져 있고요. 일부는 복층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복층 활용하실 분들은 선호하시, 이 복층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층부는 근생시설이 들어오죠. 그래서 특히 일 층 전면 상가 같은 경우에는 가시성이 아주 좋기 때문에 상가 운영 시에 유리한 장점을 갖게 되겠습니다. 일 층 상가도 매수 가능하시고요. 또한 전용률이 육십오 퍼센트이고 또한 보일러 시설이 외부에 있기 때문에 실사용 면적이 그래서 크게 나온 것이죠. 어, 기본적으로 풀 옵션을 갖췄습니다. 특히 에어컨 두 대, 또 에어드레서, 공기 정화 시스템을 모두 갖춰져 있다는 것이 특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뭐 전자레인지까지 다 집어넣어준 넣어준 현장입니다. 또한 뭐 방 두 개, 거실, 주방 모두 아이디어 수납이 실용적으로 잘 되어 있어서 임차인들의 주거 만족도가 높을 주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샘플하우스 보실 수가 있고요. 모든 타입별 평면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무이자 중도금이라든지 대출, 계약 조건을 문의하셔서 투자 적정성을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